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요거 최근에 어 제가 여러가지 조금 요 실험을 좀 했었었죠. 칼질 제일 빠른 클래스는 누구? 어 해가지고 이제 노변신 노변신 공격 속도를 테스트했었던 어 그 영상인데, 어 인벤에 글을 올려보니 제가 몰랐던 어 좀 저보다 더 이제 좀 지식이 있으신 그런 시-, 저기 시청자님들 아니면은 인벤러분들, 어 그분들께서 피드백을 좀 주셨어요. 다크엘프 같은 경우도 이제 너무 공속이 느렸던 바가 있어요, 노변신 때. 그래서 그 부분도 변신을 하게 되면 조금 공속이 달라질 것이다. 어, 기본적으로는 피니지에서는 통용이 됐던 말이었고 피니지에서는 그런 줄 알았었는데 최고의 유격수님께서 예전에 실험하셨던 부분을 토대로 한 실험이다 보니까 다소 피니지에서 리니지엠으로 넘어왔을 때는 좀 다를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던 제 생각과는 역시나 다르게 피니지의 아이피를 쓰고 있는 리니지엠은 똑같더라고요. 어, 똑같이 칼질의 공격 속도가 많이 바뀝니다. 어, 어떤 어떤 클래스들은, 그러니까 전체적인 클래스적으로 봤을 때 노변신일 때보다 변신을 하게 되면, 어, 공격 속도 영 퍼센트로 환산을 했을 시에도 공-, 칼질의 공격 속도는 확실히 빨라져요. 특히 다크엘프 같은 경우는 많이 빨라집니다. 좀 공교롭게도 느려지는 클래스들도 있어요. <laughs> 느려지는 클래스들도 있어. 심지어 주무기인데도, 어, 무기별 공속 중 주무기인데도 느려지는 클래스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어, 예전 요게 이제 요번에 변신 버전, 음, 일반 등급으로 했기 때문에 어, 오십 대 동안 때리는, 오십 대를 타격하는 동안 공속 사 퍼센트, 일반 변신에 해당하는 공속 사 퍼센트로, 어, 확인을 한 거기 때문에 초수는 많이 줄었어요. 정말 많이 줄었어요. 어, 다크엘프 같은 경우는 기존 이도류 오십 대 타격 동안 들어가는 어, 측정한 시간이 오십 초가 넘었었는데, 어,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반 변신을 하고 해보니 삼십육 초 공일, 말도 안 되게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 어, 굉장히 많이 줄었고 다른 클래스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이전 테스트한 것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각각 클래스마다 무기별 공격 속도 측정하는 것들 등등등 좀 증빙 자료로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보게 되시면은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기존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는 부분을 어, 정리를 좀 해놨어요. 이게 지금 영상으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형님들. 요거는 따로 어, 인벤이랑 커뮤니티에다가 따로 표를 조금 어, 마련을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는 따로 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거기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보면은 일단은 기존의 노변신으로 했을 때 공격 속도가 이만큼이에요. 요게 이제 기존 영상에 있었던 노변신으로 했을 때 공격 속도고, 요번에는 군주 도끼도 한번 해봤어요. 혹시나 광전사 도끼와 공속이 얼마나 차이 날지 싶어가지고 어, 요것도 한번 해봤어요, 형님들. 그래서 원래 광전사의 도끼 공속과 그리고 기사는 한손검이 좀 느렸고, 신성검사의 한손검, 암흑기사의 한손검, 군주의 한손검, 요정의 한손검, 요게 이제 공격 속도가 다 같았어요. 어, 다 같고 기사만 제일 느렸었는데 이번에 다시 측정을 해보니까 초수가 똑같습니다. 음, 광전사의 양손 도끼, 한손 도끼 상관없이 도끼 삼십오 점 이사, 삼십오 초 이사, 그리고 신성검사, 암흑기사, 군주, 법사의 지팡이도 똑같고 요정의 한손검도 똑같고, 어, 여기까지는 전부 다 똑같아요. 한손검화 됐더라고. 어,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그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등급 변신 공속 사 퍼센트로 테스트가 진행된 거기 때문에 공속 영 퍼센트로 환산을 좀 해줘야 해요. 초당 공격 속, 공격 횟수를 어, 일단은 값을 구했고요. 이거를 토대로 공속 영 퍼센트일 때, 어, 공속 영 퍼센트일 때 좀 계산하기 편하시게 공속 영 퍼센트일 때, 어, 공격 횟수를 따로 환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광전사 같은 경우는 노변신일 때 도끼 공속보다 변신하고 공속 영 퍼센트로 환산했을 때 공격 속도가 좀 늘었어요. 그리고 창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리고 기사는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었죠. 많이 늘었고, 그 다음에 양손검은 오히려 느려졌습니다. 어, 기사의 양손검 오히려 느려졌어요. 그러니까 변신을 하게, 변, 노변신일 때 양손검 공속은 일 점 이칠팔이 나왔었는데, 변신을 하고 공격속도 영 퍼센트인 상태로 똑같이 노변신, 노변신일 때 영 퍼센트인 상태로 확인을 해보니 기사의 양손검은 느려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기존 공략에서 봤을 때는 기사가 버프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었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영변과 드슬 변신을 하고 사냥과 전투를 했을 때 노변신일 때보다는 확실히 느려진 모습, 음, 요거를 조금 깊-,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다음, 그러니까 신성검사의 노변신일 때는 어, 변신했을 때 양손검과 공속에 조금 공속이 빨라진 부분. 근데 이게 결국 기사 공속이랑 같았, 같았더라는 거지. 어, 같았더라는 거지. 그래서 드슬 기준, 드슬 기준 광전사 고-, 도끼와 기사의 양손검의 공속 차이는 이만큼 나요. 어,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삼 점 칠오육과 사 점 사육일은 기사가 한 손검을 들었을, 들었을 때의 공격 속도보다 광전사의 도끼가 더 빠르기 때문에 기사의 양손검과 한손검도 확실하게 우리가 봤을 때 체감으로도 오는데 그것보다 그 이상으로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사보다 확실하게 광전사가 말뚝전에서 셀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어, 그 부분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한손검을 쓰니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음, 그냥 단순히 용기빨 공속 이십오 퍼센트와 어, 광전사의 퀵스피드 공속 삼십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에 해당하는, 어, 오 퍼센트 차이에 해당하는 바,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 암기도 마찬가지, 암기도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노변신일 때보다 변신했을 때 공속이 느려지는 부분이 하나가 더 있어요. 몇몇 캐릭들이 좀 더 있어. 어, 군주 같은 경우도 창, 어, 창 일 점 이사구에서 일 점 이이육으로 늘어졌고요. 느려졌고요. 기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점 이칠팔에서 일 점 일육육으로 느려졌고요. 그 다음 투사. 투사도 느려졌어. 투사도 일 점 이칠칠에서 일 점 이육이로, 어, 이육이로 좀 느려졌습니다. 어, 아주 조금 느려진 거지. 자, 그 다음은 요정. 이것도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정도 노변신 공속 영 퍼센트일 때랑 변신 공속 영 퍼센트일 때 차이가 좀 있네요. 나머지 요렇게 네 가지 클래스와 네 가지 무기에 대해서는 공격 속도가 느려졌지만 나머지 캐릭터들은 다 공속이 조금씩은 올라갔다. 나, 나머지 캐릭터들과 나머지 무기들 공속이 올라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네 가지만 조금, 어, 기존과는 좀 버프가 어, 좀 올랐으면 좋겠지만 <laughs> 오히려 내려갔다는 거. 심지어 요정과 투사와 그리고 기사 같은 경우는 주 무기죠. 어, 카베를 배운 기사는 사냥도 전투도 양손검으로 하고, 투사는 chainsword로 당연히 사냥과 전투 어, 전부 다 하고, 요정도 마찬가지로 활, 활요정은 활밖에 안 쓰기 때문에 요런 좀 주무기들이 노변신했을 때보다 좀 공속이 느려졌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어, 다, 다른 클래스, 특히 가장 변신을 할 때 이득을 보는 클래스는 얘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가요, 형님들. 어, 그냥 변신 자체가 용기빨 정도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어, 노변신일 때, 노변신 공속 영 퍼센트일 때 영 점 구이오라는 공속을 갖고 있는 이도류는 단순히 변신만 하고 공속은 영 퍼센트로 환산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공속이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크로우와 공속이 원래 차이가 있었는데 공속 차이는 없는 걸로. 음, 없는 걸로 해서 원래 기존에는 드슬과 영변신을 하고 다크엘프는 용기빨이 없는 드진과 이십오 퍼센트 촐기빨만 했을 때 어, 드슬과 영변 공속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났어요. 타 클래스에 비해서. 음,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났었는데 지금은 음, 그 어마어마한 차이는 아니고요. 어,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 광전, 제일 빠른 광전사, 단검 빼고, 단검 빼고 주무기로 봤을 때 제일 빠른 광전사에 비해서 그렇게 뭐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볼 수는 없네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제가 인벤에다 글 올리면서 한 번 더 약조를 드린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 팔월달 기준으로 어, 잠수함 패치가 있은 뒤에 구한 공속이기 때문에 요 공속을 기반으로 시청자님들이 가장 궁금하셨던 어, 검 데미지 비교표 요거를 공유를 할 겁니다. 음, 지금 현재는 아직 공격 속도가 최고의 유격수 형님이 하셨던 공격 속도, 노변신 공격 속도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 부분들을 이제는 어, 비슷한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한손검은 한손검대로 다 똑같아요. 군주든 요정이든 기사든 암흑기사든 신성검사든 다 똑같고, 단검도 기사든 요정이든 군주든 암흑기사든 다 똑같아. 어, 틀린 거 이제 chainsword, 무기마다 좀 틀린 거 chainsword, 뭐 크로우 이도, 크로우랑 이도류랑 똑같고, 그 다음에 어, 활, 라이플, 핸드 캐논 요런 식으로 달락달락 클래스로 나눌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냥 무기별로만 나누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거는 추후 인벤에 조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도 이제 여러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방송으로 계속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직 공략할 것들이 많아요. 아, 많기 때문에 구독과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어, 정보를 빨리빨리 입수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형님들.